우선 첫 캐스팅에는 어, 슬래비가 기대로 받으면서
오, 오, 씨.
나왔습니다. 자, 저기 선생님, 햄, 자, 뜰채. 자, 햄, 자, 뜰채. 자, 손맛 어떻습니까?
아, 아주 좋습니다. 어,
지금 대상어 같은데 뭘 잡으신 것 같습니까?
라인 오늘, 어, 부실이.
부실이 아닌 것 같은데요?
바닥 같은데 바닥.
<laughs> 아니다, 고기입니다.
아, 고기입니다.
예, 앞에 처리대가 고기 처리대가 휩니다.
야, 이 정도 끼면 광어 됐잖아. 아니면은 뭐 부실일 수도 있고 광어일 가능성이 큰 것 같은데.
지금
아, 라인이 울고 있습니다, 지금.
지금 손맛을 실컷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 일부러 안 벌리고 사람들한테 민폐처럼.
민폐입니다, 민폐. 앞으로 낚싯대는 대상에 맞는 종류로 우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지금
진짜 그러다가 나가면 참 대박일 텐데.
<laughs> 이 배스용 어, 미디움 라이트 때 좀 얇은 것도 사실 이 낚시대 저가기 때문에 좀
지금 아피스 로드를 좀 드렸어야 되나. 올릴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지금 혼자 라이트 지깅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씨, 안 나오냐, 왜?
<coughs> 올라옵니까?
아, 이건 굉장히
아, 버티고 있습니다, 지금.
버티고 있답니다.
어,
지금 한 몇 메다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까?
지금 거의 사, 오 미터 많이 나와요.
바로 좀 빨리 하려니까. 그래서 아니다.
언제쯤 올 거예요?
손 실컷 보십시오.
어,
얼굴 안 보입니까? 네, 나 봐야 되겠다. 어허. 죄송합니다.
하자마자 지금.
음, 자, 일 팔 피라고 합니다.
지금 약간 드랙 조절하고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어제
광어, 광어가, 동해 광어가 이렇게 좀 사이즈가 큰 놈들이 물었으면은 굉장히 무게감이 많아요.
오,
그래서 라이트한 로드로는 조금, 어, 랜딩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, 어, 이 뜰채는 필수라고 할 수 있어요.
라인 오는데? 한번 아닌 것 같은데?
바닥 같은데, 그죠?
어, 광어다, 광어. 무조건 광어다, 광어.
부실이 있을 거야. 광어가 큰 놈이야. 근데 부실이가 이런 안 짤
예, 광어다, 광어. 광어인데 좀 무거운 놈. 어제 내 거 빵 정도 된 사이즈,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.
라이트, 로드가 너무 라이트해, 이거 지금.
로드.
우리 낚시 좀 합시다. 아저씨 줄 끊어요.
<laughs> 아이씨, 줄거리서 내 지금 라인 다 채웠다, 지금.
올라옵니다, 올라옵니다.
선상에 이렇게 라이트하는 건 민폐예요, 아저씨. 끊으세요.
선상에서 이런 유선배를 탔을 경우 이 정도 라이트 하면 남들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죠.
올라옵니다. 서울에도 올라옵니다.
자, 이 뜰채질도 되게 중요합니다.
어, 바로.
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닌데, 이거? 야, 이거 돌아온다, 도대체.
어, 햄 지금
어, 어, 라이트 좀, 라이트 풀어줘라.
예, 라인을 햄
야, 이거 뜰채가 이렇게 좋은 사이가 없노? 뜰채는 좋은 걸로 준비해야 됩니다.
원올리 원올리.
와, 이거 못 뜨겠다.
유도 좀 해봐. 아이, 씨, 진짜, 진짜 안 좋네, 씨. 안 좋네, 씨.
뭐야?
유도 좀 해주세요, 아저씨.
와,
자꾸, 자꾸 반대로 가. 에이씨.
와, 뜰채 초보들 진짜 참. 그러니까 햄 내가 볼 때는 햄이 와, 빠지겠다 이거.
어, 진짜. 어.
내가 볼 때 빠지 빠지다 살말 없을 것 같다.
너무 크다, 이거, 지금. 아, 뜰채 시작하네.
와, 진짜 뭐야, 사람 미치겠다. 와, 미치겠다, 미치겠다.
아, 이거 텔체지를 못해.
에이!
아, 괜찮아. 야, 야, 제주 니가 해봐라.
와, 진짜 와, 뜰채 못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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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밑에서 싹 빼야 된다. 대가리 넣지 말고. 그렇지.
그렇지.
찌라가는데 이게 씨 대가리 들어간다.
어, 들어갔다, 들어갔다.
아,
사이즈 크니까 얘 잘 안 들어간다 이거.
아, 들어갔습니다.
야, 이거 접어야 되네.
너무
우와, 씨.
접어, 접어 있어 이거.
무겁다 이거.
낚싯대를 접어가. 아, 이거 이거 아침 자댈 나갖고 첫 캐스팅에
어, 씨.
어.
입질 받아갖고 사람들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.
너무 크다 제주야. 이거 더 크다.
우와.
와, 아, 엄청난 사이즈군요.
이십, 사십, 한 칠십오 정도 되는 사이즈네요.
야, 어떻습니까, 손맛?
아, 일 호 원줄에 쇼커리도 지금 오 썼는데, 아, 로드가 지금 미디움 라이트 들어가지고 좀 올리기 힘들었는데 그래도 손 맞췄습니다.
이게 뭡니까 남 비밀 남이죠.
첫 수에 아, 너무 좋은 씨알이 나왔네요.
어, 이렇게 아주 그냥 꼴보였네.
아,
사실 입질 못 느꼈죠?
<laughs>
바닥인 줄 아는 거 아닙니까? 이게
근데 약간 소리
바로 들어가자마자 <laughs>
바로 이게 바로 초보자들의 가장 그 전형적인 패턴인데, 바닥을 그냥 던져서
아, 씨.
많아요.